모습이 이렇게 돼 있고 아이언맨 안전지갑 귀엽네. 스파이더맨도 있어요. 이 아이는 스프링고리가 달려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프링고리 할게요. 마블 투명 안전지갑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오, 시원해 보인다. 메쉬 파우치. 오, 색깔도 진짜 예뻐요. 속에 비치고 가볍고 오, 금방 빨고 또 건조될 것 같고 오, 너무 가볍다. 그리고 여기 필기구를 넣어도 되고 위생용품을 넣어도 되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가로 20cm, 세로 9cm mesh 핸들 파우치. 컬러는 베이지가 있고요. 이렇게 그레이도 있습니다. 이거 둘 다 이쁜데 뭐 사지? 저는 이 파우치 화장품 파우치로 써볼게요. 베이지가 몇 개 안 남아서 이게 인기템이네요. 이걸로 사볼게요. 어머, 상큼한 민트 색깔의 파우치. 오, 이거 진짜 보면은 되게 파스텔 톤 민트여서 채도가 밝거든요. 진짜 예뻐요. 오, 이것도 사야겠어요. 오, 좋다. 이거는 제가 여행 갈 때 속옷 파우치로 한번 써볼게요. 어머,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미니 복주머니. 이게 스트링 미니 파우치인데 가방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고, 오, 아이팟, 버즈, 요래요래 작은 아이들 넣어서 키링처럼 휴대하면 되는 거예요. 오, 예쁜데요? 이렇게 약통 케이스 넣어도 되고 밴드 이런 거 클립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파우치가 이렇게 많았어요? 오, 짱구 파우치. 흰둥이하고 짱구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귀여운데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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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정 가면 써주세요. 아, 추억 돋는데요? 짱구. 이 파우치 가져가세요. 칼라 디자인 다른 거 짱구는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못 봤던 아이, 정말 귀여운 아이를 발견했어요. 여러분, 이 투명 파우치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 립스틱, 립글로스 간단하게 화장품들 넣어서 가지고 다니면 여기에 뭐가 들었지? 볼 수도 있고 투명해서 너무 좋은데요? 오, 사이즈도 제 손바닥보다 작아요. 친구 할게요. 끼 그림이 귀여운 파우치예요. 스퀘어 파우치인데요. 이 친구는 조금 더 큰 사이즈. 예쁜데요? 심플한 디자인. 그림도 없고 이미지도 없어요. 그냥 깔끔한 스퀘어 블랙 투명 파우치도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여기에 동전이 들어간다고요? 오, 신기하네. 진짜 신박한 아이. 다용도 키링 지갑. 곰처럼 탄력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대요. 사이즈는 가로 8, 세로 5cm 사이즈가 이래요. 그리고 여기 안에 만져보면 여기 말랑말랑 하거든요. 가운데 선이 딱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여기에다가 동전 넣어도 되고 애견용 배변 봉투를 쏙 넣어서 보관하면 딱이에요. 진짜 작아서 야외 활동할 때 강추! 이거 아이디어 상품이라서 진짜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진짜 여기 아예 없어. 제가 여기 숨겨져 있는 아이 딱 골랐거든요. 이거 색깔도 너무 오렌지빛이라서 오, 예쁜 것 같아요. 오, 진짜 신기 신기 신기. 오, 신기하다. 아이디어 상품인데요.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아요? 토이스토리 락소 실리콘 미니백이에요. 이거 그냥 탈부착 가능하니까 떼서 그냥 파우치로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또 핸드백처럼 스트랩을 달아가지고 수영장이나 야외나 놀이동산 놀러 갈 때 이거 메고 가면 엄청 귀여울 것 같은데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마블이 다이소에 안전지갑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투명해요. 그리고 카라비너하고 스프링 고리 두 가지로 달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 오, 우리가 알고 있는 고리 있잖아요. 요거. 이게 카라비너예요. 요거 이렇게 걸어서 들고 다닐 수 있고 여기 투명하네요. 뒤에 보실게요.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안에 모습이 이렇게 돼 있고 아이언맨 안전지갑 귀엽네요. 스파이더맨도 있어요. 이 아이는 스프링 고리가 달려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프링 고리 할게요. 마블 투명 안전지갑 너무